포자만 봐 드릴게요. 몇 파 몇 뭐 몇 포자 이렇게. 일단은 저희 네모 쪽에 있을게요. 네모 쪽에. 아까 나오면 자, 포자 아까랑 똑같은 자리예요.
일 번 힐.
일 파 가세 일 조 가세요. 일 조 팔 파, 팔 파.
달콤님 힐 준비. 콤님 힐 들어갔고요.
자, 칠 파 차례예요.
로키님
칠 파.
들어갔고요. 초다이님 준비. 초다이님 들어왔어요. 에미님
파 맞으세요. 육 파. 시면 됩니다.
저주 리필들 하시고 세돌님 준비. 세돌님 힐.
<laughs>
히리님 준비.
자. 파 가세요.
히리님 힐. 힘이 준비. 힘이 힐 들어갔고
근데 맞을 수 있으시면 맞으세요.
저 힐 했어요. 홍경아님 준비 들어갔고 짜루님 바로
저 그냥 포터 터뜨리세요.
노다로 바로 준비. 캔슬.
대사상님 혼자 가서 맞으시면 돼요.
노다로 힐. 제피님 바로 준비. 저 시간들 다 돌아갔어요. 제피님 힐 될것 같고 달콤님 준비.
자, 팔 파 갈 차례예요. 포자. 포자 팔 파.
로키님 준비.
포자 팔 파 가세요.
들어갔고 초다이님 준비.
포자 칠 파.
초다이님 힐.
흑마님들 저주 리필.
준비. 에미님 바로 힐. 히린도 바로 준비. 힘이 바로 준비.
안보 리필이요.
지금 안보들 드세요.
필 했어요.
네. 저도 힐 했습니다. 다음 준비해주세요. 풍경아님.
맞을 차례예요. 포자 사 파.
힐러분들이 여유 있어요. 자기 피 보세요. 풍경아님 힐. 짜루야님 바로 준비.
자, 사제님들 맞을 수 있으면 그냥 맞으세요.
들어갔고 노다로 바로 힐.
포자.
제피님도 바로 힐.
자, 사제님들 포자 맞으실 수 있으면 맞으시고요. 없으시면 그냥 냥꾼분들이 처리해 주시면 돼요.
달콤님 준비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됐고 로키님 준비.
자, 저기, 저기 배 사장님 혼자 가서 맞으세요.
초다이님 바로 준비. 파멸 와요. 됐고 에미님 바로 준비. 에미님도 힐. 에미님 바로. 새돌님도 바로. 히리도 바로.
붕대나 생석 둘 중에 아무거나 하세요.
힘이 준비. 힘이 준비.
동굴 가보세요, 동굴. 자, 들어갔어요.
네. 자기 피 보세요.
우리 여보세요. 육 파 차례예요. 육 파. 이제 육 파 차례입니다.
저 했고요.
포자.
자기 피 채우세요.
저 너무 빨리 썼다.
홍양님 힐. 짜루야님 준비. 노다루도 준비. 생석들 드세요 지금.
생석 붕대 다 쓰세요.
제피님 힐 됐고 달콤님 준비.
이거 맞고 안보 리필입니다. 맞으면 바로 안보 리필이에요.
로키님 준비 됐고요.
강.
초대님 바로 힐.
자, 안보 리필이요.
안보 드세요. 안보 드세요. 에미님 힐.
좀 먹어야 살아요, 여러분.
새돌님 힐.
자, 샤키라님 파티 맞, 맞으시는 거예요. 샤키라님 파티. 네.
붕대 자기 쿨 돌아오면 바로 붕대 하세요.
자, 칠 파 맞으세요. 아, 나 이거 죽겠는데? 저 죽을 것 같아요, 이번에. 파멸 오면.
힐 넣고 죽어. 노다루 죽었고.
죽었다. 죽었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저 힐 했어요. 아유 힐을. 탱커 다이. 다시. 일단 해봐요. 보건님 힐해요. 보건님 힐. 보건님 힐을 해요. 피 없는 분들 지금 붕대라도 감으세요. 성기사 무적. 보건님 힐 준비.
아이고.
보건님 힐 제가 넣을게요 지금.
자, 포자 그냥 터트려 주세요. 그냥 아무나 터트려 주세요.
보건님 힐이에요. 보건님 힐.
야구님들이 그냥 터트리세요.
짜루야님 준비. 짜루야님 힐 넣으세요.
아이고, 아쉽다. 에미님 넣으세요. 그냥 에미님이 넣으세요.
보건님 힐 주고 죽으세요. 어차피 죽었어요 우리.
휘리님 넣으세요. 바로 휘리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없는 게
이 퍼센트 사만 구천.
잡아요.
보건님 힐. 보건님만 힐 주세요. 힐러 그냥 바로 보거 힐. 바로 보거 힐. 그냥 힐. 잡았어. 오케이.
어, 잠깐. 이거 너무 슬픈, 슬픈, 슬픈데?
그래요. 잡았어.